안녕하세요, 원희룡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서방 세계의 러시아 경제 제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초 예상과는 달리 러시아가 서방의 경제 제재에 굉장히 휘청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러시아 경제 제재가 세계 경제와 우리에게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러시아 경제 제재의 내용, 그리고 그에 따른 파급 효과, 그리고 그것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며 우리 한국 경제에는 어떠한 여파로 올지, 그에 대한 우리의 대책, 이렇게까지 핵심적인 사항만 여러분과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러시아라는 경제를 우리가 간략하게는 특성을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자, 러시아는 자, 기본적으로요, 인구는 한 일억 사천오백만 조금 더 되는데요. 그리고 일 년의 총 생산은 일조 육천억 불, 일 인당 지디피는 만 천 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숫자를 따지면요, 일조 육천억 불은 대한민국 바로 그 다음 순위입니다. 우리는 지금 일조 한 팔천억 불 정도 되고요. 야, 그러면 보시는 분들은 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이것도 좋지만 러시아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건 큰 착각입니다. 자, 이것은 일 년의 생산입니다. 국내 총 생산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비유로 치면은 수문을 일 년 동안 지난 물의 양을 따지는 겁니다. 경제활동, 생산활동의 일 년 동안의 양이 지디피고요. 우리나라는 지디피가 선진국 수준으로 올라온 지 이십 년 됐습니다. 우리는 육십 년 내지는 이십 년 동안 쌓인 경제고요. 러시아나 일본이나 미국 같은 데는 백 년쯤 쌓인 경제입니다. 거기에다가 러시아는 거의 모든 자원에서 세계 일 등입니다. 석유 일 등, 가스 일 등, 우라늄 일 등, 철광석, 석탄, 심지어는 뭐 니켈 뭐 이런 것들까지 다 세계 일 등 하는 자원이 많아요. 이 세계은행의 계산에 의하면 부존 자원만 칠십사조 달러. 그러니까 우리는 경제활동의 양 자체는 많지만 그 위에 쌓여져 있는 자원, 저수지, 그 다음 국민들에게 이미 재산으로 들어가 있는 축적 자산에 있어서는 아직 러시아의 이런 역사와 규모의 경제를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지디피 자체를 가지고 나라의 국력을 판단했다가는 큰 코 다치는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 개념만 간단히 보시고요. 우리나라의 일조 팔천억 불은 가장 많은 비중이 뭘까요? 반도체, 자동차, 석유화학, 철강, 전기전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일 년에 하는 생산활동 중에 상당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비싼 집값으로 연결되는 건설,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그 다음 세계 최고의 성형수술, 케이팝 이런 문화활동, 그리고 소득 수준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소비 수준까지 포함돼서 이게 지디피가 돼 있는 거고요. 대신 러시아는 일조 육천억 불인데 주로 여기에 있는 게 뭐냐? 석유, 가스, 철강, 우라늄 등 금속, 우주, 항공, 군사, 그 다음 정보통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러시아의 지디피에는 우주정거장, 다음 갖고 있는 핵 무기들, 세계 최고의 석유와 가스량, 그리고 컴퓨터나 소프트웨어 기술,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소비재 산업이나 국제적인 경제활동이 부족한 거에 비해서는 중화학이라든가 과학기술의 이 기반이 굉장히 튼튼한 경제다. 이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이런 러시아 경제고요. 이미 이번에 우크라이나 침공할 때 전 세계는 어떻게 예측을 했냐면 우크라이나 침공하면 서방의 경제 제재가 들어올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비해서 자력갱생의 요새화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튼튼히 대비를 해놨는데 그게 대표적으로 외환 보유고 얼마를 쌓아놨냐면 육천삼백억 달러를 쌓아놨어요. 자, 이렇게 쌓아놓고 서양에서 보나마나 은행 간 통신을 정지할 거다. 그렇게 해서 러시아, 뭐 중국, 뭐 이렇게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금융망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웬만한 제재에는 버틸 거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크리미아 반도 합병할 때 이미 경제 제재를 당해서 한번 이미 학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경제 제재를 들어가더라도 과연 효과가 얼마일지 그랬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군사 직접 참전은 안 할 거다. 하지만 경제 제재는 들어간다. 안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어차피 할 수밖에 없는 경제 제재를 원, 투 했더니 푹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 경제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경제 제재가 들어가는데 첫 번째, 은행 간 통신협정 스위프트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는 전 세계 한 이백여 국가가 만 개가 넘는 금융기관들이 서로 결제를 하는 망이에요. 이 SWIFT 결제망에서 러시아 금융기관을 아웃시켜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러시아 금융기관에서 예금을 청구하면 안 줘. 그리고 루블화를 달러로 바꿔달라면 안, 안 바꿔줘. 그리고 융자를 해달라고 하면 안 해줘. 그리고 결제대금 이것도 바꿔달라고 하면 안 해. 그래서 스위프트에 러시아를 아웃시킨 게 생각보다 타격이 컸다. 그래서 국제금융결제망에서 러시아를 아웃시킨 이 효과가 지난번에 경험에 의하면 이란에 대해서 이 제재를 했던 사례가 있는데 전체 무역 결제의 삼십 퍼센트 여기를 아웃시키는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위프트 아웃을 시켜놓으니까 어디까지 영향이 오냐? 외환보유고가 육천삼백억 불 중에 사천억 불이 전부 뉴욕, 런던, 도쿄, 베를린 이 은행에 들어있는 거예요. 고로 거래 제재 그리고 자산 동결해버리니까 외환보유고 있으면 뭐해? 거기에 야, 러시아에서 전화 오면은 우리 없다 그래. 그래서 러시아 자산을 갖고 그냥 지금 뭉개버리는 거예요. 육천삼백억 불 있어봐야 현재 가용할 수 있는 외환보유는 백오십억 불도 채 안 된대요. 야, 이 감이 안 오죠. 근데 러시아라는 저 자원대국, 과학기술 대국도 전 세계와 기술, 부품, 그리고 서로 간의 경제 간의 거래 없이는 아무리 큰 나라도 이게 제대로 안 돌아가게끔 돼 있는 게 세계 경제인데, 이게 외화로 결제해야 될 돈이 백오십억 불밖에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필수 물자들부터 달러로 결제해서 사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하루하루 실탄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바닥나기 직전. 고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 외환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증시, 그 다음 채권, 전부 거래 정지. 그 다음 석유 팔아서 돈 가져오면 외화의 팔십 퍼센트 강제 러시아 중앙은행 입금, 달러로 확보해야 되니까. 달러는 바닥이 나기 시작하고 정부는 달러를 확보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달러 값이 폭등하죠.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우선 수입 물가가 똑같이 천 달러어치를 사오려면 여기다가 한국 돈으로 두 배를 줘야 돼. 그 다음 해외에 나가서 유학하고 어렵게 어렵게 그냥 기숙사 생활하면서 생활비가 예를 들어서 똑같이 천 달러가 든다. 그러면 그 천 달러를 당하려면 여기 기러기 아빠가 백만 원만 보내던 거를 이제 이백만 원 보내야 돼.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박살이 나는 거죠. 그 다음 외국에서 돈을 빌려와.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빌려오면 이게 엔캐리 자금, 달러에서 저 융자를 받아오면 이게 달러 베이스, 달러 캐리 차관인데 이 차관에 대한 원금과 원리 상환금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결국은 국가 부도 사태로까지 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루블화의 대달러 환율이 천정부지로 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어디까지 갈지를 몰라요. 그러면서 외환 보유고가 직격탄을 맞고 환율 폭등, 그다음 국제 금융 결제상에서 러시아가 아웃돼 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이 경제적으로 직격탄이 오는 거예요. 야, 이렇게 경제 제재가 셀 줄 몰랐지. 여기에다가 제재를 또 뭘 가했냐면 물자 제재인데요. 부품, 그리고 기술, 통신칩이라든지 센서, 항법 장치 이런 민감하고 어떤 국제 간의 이동이나 통신 또는 비밀 정보를 담을 만한 이런 첨단 기술에 대해서 전략 물자를 걸어가지고 전부 다 제재를 해버리는 건데, 아무리 러시아가 자원이 많고 우주항공이 발달되고 이 정보통신이 발달돼 있다 하더라도 자기네가 백 퍼센트 자급자족은 못하잖아. 예를 들어서 아무리 첨단 우주선이 있어도 나사 하나가 빠지면 가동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심한 렉이 전체적으로 다 걸리는데, 여기에 대해서 나라들이 이제 경제 제재들이 동참을 했죠. 여기에 가장 극적인 동참 사례가 대한민국하고 파키스탄이에요. 대한민국은 바로 처음에 참여를 안 하고 조금 미적대고 마지막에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야, 결국은 우리도 제재했다. 어, 차이가 없다. 이렇게 정부에서는 애써 변명하는데, 차이가 뭐냐면 물자 제재를 하는데 처음에 제재한 데들은 자기네가 리스트를 작성해서 거기에 대해 제재를 했어요. 근데 자기가 리스트에서 독자 제재를 안 한 나라들은 미국이 제재하는 물건에 고스란히 상무부 허가를 받아야 돼. 그거를 해외 직접 생산에 대한 규제 이렇게 해야지 있는데 우리가 이게 딱 걸려버렸네. 그러면 이유 국가들이 독자로 제재하는 리스트보다 우리가 더 불리해. 그리고 이 물건에 대해서 러시아에 대해서 수출을 하려면 미국 상무부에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뒤늦게 이거 좀 빼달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바이든이 의회에서 연설하면서 아, 한국도 제재에 동참했다 이러니까 이제 애써 이제 희망을 갖고 있, 혹시 풀어주지 않을까. 처음에 독자 리스트로 갔을 때는 그걸 존중해서, 왜냐면 그때는 경제 제재에 동참할지 말지 국제사회가 어떻게 갈지 아직 판세가 안 정해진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침공 행위를 규탄하고 경제 제재에 과감히 참여해야 된다라는 게, 먼저 가면 우리가 그만큼 재량이 있는 거고 뒤에 가면 고스란히 다 요구하는 다 따라야 돼요. 요게 있었고요. 다음 경제 제재에 가장 지금 극적으로 참여한 게 파키스탄이 참여를 했어. 근데 참여하는 내용이 러시아에 갚아야 될 부채가 많아. 부채 안 갚는다라는 내용으로 제재에 동참을 했습니다. <laughs> 왜 안 왜 안 갚아? 그러니까 아, 우리는 금융 제재하는 거야. 안 갚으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세계 전체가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 나섰다. 그동안 러시아의 가스 시장으로 빨려 들어가던 질서에 대해서 그 가스관 사업을 놓고 독일 같은 데가 애매한 이런 입장들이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가지고 침략 국가로 러시아가 규정을 당하고 경제 제재, 금융 제재가 들어감으로써 다른 나라들은 전부 좋든 싫든 이해관계를 떠나가지고 경제 제재에 동참할 수밖에 없는, 이게 국제 질서의 큰 변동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이유라든가 주요 서방국들은 다 참여할 뿐만 아니라 결국은 파키스탄, 한국까지도 이 경제 제재의 영향이 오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 경제에는 어떤 영향이 오느냐? 첫 번째는 당연히 환율 폭등이죠. 자, 환율을 방어하려니까 어떻게 돼요? 금리를 올려요. 금리를 얼마로 올렸냐? 구 점 오 퍼센트이던 거를 이십 퍼센트로 하루아침에 금리를 올렸어요. 왜 금리를 올리느냐? 환율이 올라가니까, 자, 똑같은 달러에 대해서 루블이 두 배, 세 배 막 줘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루블을 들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반토막이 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웃돈을 그걸 커버할 만큼 올려줘야 돼. 금리를 이십 퍼센트로 얹어줄 테니까 제발 이 루블 예금, 루블 투자한 거, 루블 주식 빼가지 말고 그냥 머물러 주세요. 더 붙여드릴게, 더 붙여드릴게. 그래서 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뿐만 아니라 러시아 내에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는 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대출 금리는 육십오 퍼센트로 올려버렸어요. 지금 루블 지키고 여기에서 뱅크런, 돈이 다 빠져나가가지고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돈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이 상태를 막기 위해 가지고 금리 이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막 올리는 거예요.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물가가 폭등하죠. 그러면 러시아 경제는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해외 부분에 금융 결제가 안 돼. 그 다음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면서 환율이 뛰어. 금리가 올라. 금리라는 것은 결국 화폐의 융통이 금융이잖아요. 실물 경제와 금융은 수로 위에 떠가는 뗏목과 같습니다. 물이 흘러야 뗏목이 이동할 수 있거든요. 외상도 누가 보증을 해줘야 물건을 주지 돈이 안 오는데, 그리고 돈을 받을 게 확실한 권리, 채권도 안 오는데 물건을 줄 리가 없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거래가 끊기고 이게 풀릴 극이 없으니까 생산을 안 하게 되고 고로 투자를 안 하게 되고, 이러면서 화폐가 융통이 안 됨에 따라 가지고 실물 경제도 서서히 꺼져가면서 반토막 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러시아가 이런 상황으로 이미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심각하더라. 원투 던졌을 뿐인데 갑자기 픽 쓰러져 가지고 지금 일어날지 말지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과연 이거를 어떻게 푸틴이 헤쳐나갈지, 이 부분이 한편으로는 우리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세계 경제나 우리 경제에도 미칠 영향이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한국에는 어떤 영향이 오느냐?
저 여기서 질문 하나.
음.
지금 러시아가 지금 통화 무제한 발행 뭐 이런 것도 지금 같이 묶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통화 무제한 발행은 사실이 아닐 겁니다. 통화 무제한 발행을 한다는 얘기는 일 차 대전 이후에 독일이나 베네수엘라의 길을 가겠다는 거죠. 현재 러시아는 그래도 큰 숨통이 있는 건 석유. 석유에 대해서는 제재를 안 했어요. 미국이. 왜 석유에 대해서 제재를 안 했냐? 석유가 하루에 전 세계 산유량 내지는 수요량이 대체로 얼마 정도로 치냐면 한 일억 배럴 정도로 쳐요. 일억 배럴. 여기에 십분의 일, 그러니까 한 천만 배럴 정도를 러시아가 하고 사우디도 비슷하고 그다음 미국 있고 그다음 쭉 내려오는데, 이 석유에 대해서는 지금 큰 산유국인 이란이 묶여있는 상태에서 러시아까지 제재를 해버리면 석유값이 지금 이미 백 불을 돌파했거든요. 이게 만약에 백이십, 백삼십 가면 세계 경제에 너무 타격이 와가지고 미국 경제에도 직격탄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석유만 빼놓고 가스는 지금 독일이 서, 러시아에서 사오려고 있고 미국은 가스를 많이 갖고 있으니까 가스에 대해서는 바로 때리고 석유에 대해서는 아, 놔두자. 만약에 이란을 풀게 되면 러시아를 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면에서 선택적 제재다. 아, 왜 그걸 공평하게 왜 석유는 왜 제재를 안 하냐. 아, 그건 마음이지. 서로의 <laughs> 이해관계와 힘의 관계와 합의에 따라서 가는 거지. 무슨 국제관계라는 게 무슨 규칙이 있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석유 대금은 나올 수 있다. 근데 문제는 석유 대금도 루블로는 <laughs> 받을 수 있는데 달러로 바꿀 수가 없는 거야. 지금 여기에 대해서 중국의 시진핑이 러시아 가스 석유 우리가 좀 사줄게 해서 약간 손을 내밀었죠. 거기에다가 또 하나 빠져나가려고 하는 게 암호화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거를 러시아 부자들 또는 러시아 기업들이 공공연히 또는 몰래 몰래 막 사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서는 사재기를 하는 게 외국 돈, 그 다음 비트코인. 왜냐? 한 나라의 화폐라는 것은 그 나라의 정부가 강제로 가치를 매겨서 강제로 통용시키는 통화 권력이 그 나라 화폐거든요. 근데 그 나라 국경 안에서는 이게 절대적인데 외국과 교환되는 순간 인정 안 해줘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한 나라의 화폐라는 것도 국제관계에서 이게 통용이 안 될 때 바로 휴지 조각이 되거나 아니면 그 나라 안에서만 통용되는 게 되기 때문에 러시아의 통화 권력과 무관한 자산을 사들여야만 이걸 유지할 수가 있지. 그래서 달러, 가상화폐, 그 다음 금, 안전자산 내지는 비러시아 통화인 자산에 대해서 러시아에서 지금 그걸 살려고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국제적으로는 값이 다시 뛰는 거죠. 비트코인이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바로 떨어졌다가 지금 또 바로 올랐는데, 떨어진 이유는 러시아에서 그걸 많이 갖고 있다. 그 다음 오른 이유는 아, 러시아가 이제 외화가 없으니까 비트코인으로 가겠구나. 근데 그러면 제 이야기를 듣고 이때다 사자. 천만의 말씀. 작용과 반작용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어? 러시아가 암호화폐 쪽으로 돈을 빼는 것 같거든? 그러면 다시 규제를 걸어버릴 수가 있어. 지금 나오는 얘기가 최초 구입 화폐가 루블이었던 암호화폐 거래 여기에 대해서는 정지를 때리겠다라는 걸 검토하고 있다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럴 때 파도가 치고 그냥 막 돌멩이가 날아다니는 싸움터에서 뭘 주워 먹으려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전문가거나 아니면 시간을 버틸 수 있는, 돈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힘이 아닌 경우에는 위험 지역 급 접근을 자제해 주기를 이런 일반적인 분석 가지고 미시적인 개인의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바보입니다. 왜냐? 그 정보는 모든 프로들한테, 모든 경쟁자들한테 다 공개되어 있는 거거든. 다른 사람들이 다 바보라는 전제가 성립이 돼야 내가 오늘 강의를 듣고 샀을 때 돈을 버는 건데 그게 성립을 안 한다. 자, 이런 상황인데 우리 한국에도 영향이 많이 와요. 아니, 러시아가 한국의 무역과는 해보니까 전체를 백으로 친다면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큰 비중은 아니에요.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석유가스, 철, 우주항공, 정보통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러시아와 교류 관계를 맺고 있는 또는 금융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 한국 기업들도 제법 큰 기업들이야. 예를 들어서 가장 영향을 받을 때들은 정유사들, 석유화학, 뭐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지 이런 데들 있잖아요. 이런 데들이 러시아에서 사오는 게 석유, 가스, 그다음 석유를, 그러니까 원유를 한번 분해한 나프타, 나프타에서 폴리에틸렌, 폴리머, 프로필렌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석유화학 산업의 쌀이라고 할 수 있는 나프타, 이런 부분 수입이 현재 긴장 상태가 일어나는 거예요. 보통 수입 물량이 몇 달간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는 물량이 이미 예약되어 있거나 그렇다고 하는데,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결제 수단 같은 게 다 맡겨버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응급조치를 하면서 그 다음 구입선을 돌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우리 가스공사를 비롯한 가스산업, 당연히 이 가스는 제재가 되기 때문에 구입 물건을 다른 데로 돌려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있죠. 그 다음 포철 같은 데서 철광석에 들어가는 또 다른 특수 부품, 소재 이런 것들을 또 러시아에서 사와야 되고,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하는데 우라늄 사와야 되고, 러시아에 또 금도 많이 나니까 금, 니켈 이런 것들도 사와야 되는데, 이런 금속 부분, 철강하고 금속 부분이 다시 영향을 받고, 러시아의 긴장은 전 세계 원자재 시장의 긴장으로 파급되기 때문에 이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석유가스나 철강과 관련돼서 우리나라 해외 건설사들이 러시아에 가서 수주해 있는 게 많아. 이런 부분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현대자동차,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지만 사회적인 불안정 이런 것 때문에 며칠간 생산 중단이 오는 부분이 있고, 러시아 사람들이 우리나라 초코파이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오리온이라든가 한국의 화장품 너무 좋아하니까 아모레퍼시픽 이런 데들이 쭉 진출해 있는데 매출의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죠. 뭐 회사가 크게 타격을 받을 정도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이 영향을 받으면서 이게 세계 시장으로 영향을 줄 때는 나름대로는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주항공에는 우리 지난번에 나로호 발사할 때 러시아 로켓 발사 회사한테 해가지고 쏘아 올리고 그랬잖아요. 우주항공에 협력하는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우리 일상생활과 가장 밀접하게 해서는 대게 좋아해요. 킹크랩?
예.
네, 좋아하죠.
오징어, 동태탕.
엄청 좋아하죠.
그건 별로.
<laughs> 명란 좋아해요? 명란?
아, 명란 좋아요.
명란 좋죠.
자, 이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나는 러시아의 수산물, 이게 우리나라의 마트에 지금 직접 들어와 있고 대부분 다 러시아산입니다. 왜냐? 싸니까. 근데 이게 묶이고, 이 금융이 묶이게 되면 원을 주고 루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원을 달러로 바꿔서 달러로 가서 주면 거기에서 물건을 사오는 이런 무역 결제일 거 아니에요. 근데 달러가 다 묶여버렸어. 그러면 우리가 루블을 주고 사올 수는 있겠지만 루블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취급하기에는 다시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아. 고로 아마 대게나 어, 냉동 오징어, 냉동 명태, 동태죠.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아서 지금 마트들이 이거를 수입선을 돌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래서 여기에 그 자재 부서는 지금 요새 굉장히 하루하루 미세한 정보들까지 확인하면서 아마 긴장된 그런 근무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다 이걸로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 우리 지자체들한테도 영향을 줘. 대표적으로 포항에 영일만 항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자동차를 러시아로 바로 들어가면 관세를 너무 때려 맞아. 그래서 한국 영일만에 와가지고 여기서 일부 해체를 해. 그래서 부품 상태로 러시아로 가져가서 거기에서 관세를 면해서 팔아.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 환적 가공 뭐 이런 걸로 하는데 이게 영일만 부두 사용량 매출의 한 절반 정도가 된대. 이게 전쟁이 일어나고 러시아 경제제재 되는 바람에 날아갈 위기에 지금 있어요. 거기에다가 속초에서 블라디보스톡, 그리고 중간에 중국의 훈춘, 또 블라디보스톡 가기 전에 중간 러시아 항구, 여기로 배가 취항을 하고 또 이게 컨테이너선이 이제 움직이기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지금 스톱에 걸려 있고, 지자체들마다 다들 러시아랑 경제협력 또는 문화협력 하자고 지금 엠오유를 많이 맺어놓은 상태인데 이런 것들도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전체 덩어리가 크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처럼 두 자리 숫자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는 아니라 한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산업 분야나 그런 지역이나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러시아에 가서 대금을 받아와야 되는 건설회사나 이런 데에는 비상이 켜질 수도 있는 거죠. 자, 이와 더불어서 또 하나 영향을 받는 데가 있습니다. 어디냐? 북한. 북한은 이미 유엔의 경제 제재를 받고 있잖아요. 근데 북한이 시베리아 벌목공, 그리고 그 러시아에 여러 군데 가서 어떤 노동자로 일하면서 돈을 들여오는 그게 있었는데, 러시아가 전반적인 경제 제재를 받으면서 경제가 어려워지게 되면 북한도 좋을 건 없겠죠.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북한의 경제난이 좀 더 어려워지는 쪽으로 갈 수가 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경제 제재를 미리 예상해서 나름대로는 이거를 완충할 수단으로 중국과의 금융거래라든지 가스나 석유에 대해서 서로 사주기로 한다든지 이런 협상이 돼 있는데, 막상 미국과 이유가 그다음 일본까지 합쳐서 제재에 들어가고 한국과 파키스탄까지 제재에 동참을 해버리니까 중국이나 몇몇 나라와의 연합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게 대적이 안 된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전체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 상황을 보게 되면 군사적인 부분에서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십 조짜리 국방비와 육 조짜리 국방비가 부닥쳐서 전문가들이 대부분 삼 일이면 우크라이나 수도가 점령되고 그 다음 정전협상으로 들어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봤는데, 생각보다 러시아의 보급 문제라든지 러시아의 여러 가지 군사 작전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는 너무나 허술하고 문제가 많은 게 드러나면서 군사적으로도 상당히 어려워졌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더 민간인들을 가리지 않고 그냥 학살하는 전쟁 범죄를 러시아가 더 저지르지 않을까, 이런 거로 지금 걱정이 넘어간 상태고요. 경제는 가스 시장의 재편을 둘러싸고 서방의 금융제재, 물자 제재에 들어가면서 결국 이해관계를 조정할 거다라고 했는데 원투 던졌는데 러시아가 갑자기 무릎을 꿇고 다운돼 버리는 바람에 생각보다 러시아의 환율이나 금리나 그다음 러시아의 산업에 가해지는 타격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러시아가 상당히 당초 예상보다는 불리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지 않겠는가. 그런 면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로 침공으로 인한 국제 금융시장 그리고 국제 상품 교역시장 여기에서 미치는 불확실성은 당초 예상보다 커졌고 영향은 더 길게 갈 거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한테도 영향이 오는데 우리는 지금 뒤늦게나마 제재에 참여를 하고 미국 및 서방과 공조를 확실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조로 가면서 각 산업, 그리고 각 지자체 또는 각 기업들에게 오는 이런 실질적인 타격들에 대해서는 국가가 이럴 때 잘 지켜주고 전략을 잘 세워서 러시아 경제 제재로 인한 경제적인 타격 그리고 불확실성이 가급적이면 좀 완화돼서 우리 경제 주체들에게 부담이 덜 되게끔 끌고 나가야 되는 게 우리 국가의 할 일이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